이쪽으로 올라오실게요.
발에서 시작하네요.
네. 저희 오른발만 한번 위쪽에 올려보실 거예요. 손은 뒤에서 앞으로 조금 넓게 잡아주실게요. 오늘 몸 컨디션 좀 어떠실까요?
어, 최근에 많이 했습니다. 괜찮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기절하지 않을게요.
<laughs> 오늘은 떨지 마시고. 자, 저희 허리를 세워주실 건데 허리 세워주실 때 그냥 세우는 것보다는 오른쪽 엉덩이 밑에 좌골 뼈 있죠? 뼈가 뒤쪽으로 요렇게 당겨질 거예요. 이 방향으로 계속 밀어주실게요. 가슴 시선 약간 위쪽 바라보시고 유연도 엄청 많이 유연해져시...
좀 많이 좋아졌죠, 그래도.
네네네.
예. 아, 네.
<laughs> 자, 조금만 버티실게요.
네.
저희 뒤꿈치만 제 손을 더 밀어주실게요. 쭉 앞쪽 발목 주름 접힐 정도로 더더더더더더더 가실 거예요. 자, 요때 엉덩이는 뒤쪽으로 더오리 엉덩이 내밀어 주시면서 종아리는 이쪽, 허벅지는 저쪽으로 반대로 밀어주실게요. 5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힘 빼셨다가 이쪽 한 번 더 가실 거예요. 이번에는 정렬 맞춰서 좀 늘려드릴 거예요.
네.
무릎이 살짝 말려 있으시거든요. 힘 완전히 빼보시고 무릎 바깥으로 조금만 돌려보실게요.
네. 무릎만요?
네.
다시.
네, 너무 많이 돌리지 마시고 여기까지가 일자인데, 자, 발 편하게 있으시면 여기 이렇게 늘어나 있는 거 보이시죠?
네. 네.
자, 무릎 위치만 유지하실게요. 그대로 요것만 무릎 안으로 말리시면 안 돼요.
네.
요게 일자.
<laughs> 네.
무릎 바깥으로 조금만 더. 요게 일자예요.
네.
자, 그대로 뒤꿈치 저한테 주세요. 느낌 조금 다르실 거예요. 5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반대쪽 내려주실게요.
이쪽은 그렇게 유명하지 않습니다.
<laughs> 아, 이쪽은 또 타이트하신가요?
네, 이건 많이 타이트하더라고요.
오른손잡이셨나요?
네, 그렇죠?
아하, 오른손잡이신 분들이 왼쪽 종아리가 좀 많이 타이트해지세요. 가슴 위쪽 바라보게 두시고 아까처럼 허리 세우시고 엉덩이 뒤쪽으로 쭉. 오케이. 좌골뼈 뒤쪽으로 계속 내밀어 주실 거고, 자, 아까랑 똑같이 뒤꿈치 저한테 쭉 주실게요. 괜찮으신데요? <laughs> 이 정도면 뭐
참고 있어요. <laughs>
더 안 되시는 분들도 많으시니까. 자, 여기는 바로 가셔도 될 것 같아요. 무릎 바깥으로 한번 돌리실게요. 오케이.
오, 네.
자, 조금만 더 돌리실게요. 네, 여기. 자, 그대로 뒤꿈치 저한테 주시고 5초. 무릎 말리면 안 돼요. 셋, 넷, 다섯. 오케이, 그만. 천천히 내려주시고 저희 매트로 바로 내려오실 거예요.
네. 네.
거울 보고 서주시면 되시고 저희 두 발 앞에 두 손 바닥을 두실 거예요.
네.
두 발 앞에 무릎 접히셔도 되니까 두 발 앞에 두 손바닥 한번 해보실게요.
네.
네, 무릎 접히고 무릎 더 접고 손바닥 완전히 댈게요. 자, 손바닥 댄 상태에서 그대로 무릎만 뒤로 먼저 피실게요. 무릎만 뒤로 쭉. 오케이. 너무 유연하셔요. 목에 힘만 조금만 빼실게요.
네.
목에 힘 조금만 빼시고, 자, 잘하시니까 조금 난이도 높일게요. 저희 발 세 걸음만 뒤로 가실게요. 네, 발 세 걸음만 뒤로. 네, 조금만 더 가실까요? 네, 여기까지. 자, 여기서 두 손바닥으로 지면을 밀어내시면서 무게 중심을 뒤꿈치로 옮기실 거예요.
아, 견성이네요.
요렇게. 네. 자, 뒤꿈치 더 바닥 꾹 눌러주세요. 자, 뒤꿈치 누르는 동시에 무릎 피실 거고, 자, 여기서 허리까지 곧게 세워주실게요. 허리 피실 때는 아까처럼 엉덩이 좌골뼈를 위쪽으로 쭉, 지금 너무 좋아요. 자, 여기서 난이도 조금 더 높이실 거예요. 저희 왼다리 위로 한번 번쩍 쭉 들어주세요. 네네. 자, 여기서 유지. 그대로 여기 뒤꿈치 더 눌러주시고 무릎 쫙 피실게요. 요렇게 5초. 하나, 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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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오케이, 반대쪽.
몇 개월 만에 막 지금 너무 오래간만에 너무 신나는데요.
<laughs>
네.
아니, 너무 잘하셔가지고 이 정도는 해주셔야 돼요.
네, 일단 한번 해보고, 예.
네. <laughs> 오른다리 쭉 드시고 쭉쭉쭉쭉쭉쭉.
네.
오케이. 자, 여기서 뒤꿈치 바닥으로 더 눌러내면서 무릎 쫙 펴실게요. 오케이. 5초. 하나, 둘, 뒤꿈치 더 세게 눌러주세요. 셋, 넷, 다섯. 오케이. 그만. 천천히 무릎 접고 바닥에 천천히 대주실게요. 오케이. 자, 저희 첫 번째 할 거 조금 빡세게 확 하고 갈 거예요.
네.
하체 운동 할 거고, 요거 조금 힘드실 수 있는데 제가 이거를 남성분들한테 해본 적은 없거든요.
네, 네, 네. 네.
근데 남성분들이 아마 더 잘하실 거예요. 힘 자체가.
빠듯하다 생각하고.
네, 힘 자체가 다르시기 때문에.
<laughs> 네.
자, 저희 애기들 기어다니는 자세, 네발기기 자세로 해주실 건데 손바닥 바닥에 두시고 요렇게 가시면 돼요. 저희 무릎 위치만 조금만 더 뒤로 오실게요. 네, 여기 자, 발가락 바닥 세워주시고, 네, 발가락으로 바닥 밀어내는 힘이 있으셔야 돼요. 자, 여기서 무릎만 3cm 띄우실게요. 손바닥 전체 발가락으로 바닥을 밀어주실게요. 다운, 다시 바닥 터치. 느낌 잘하실 것 같아요. 자, 무릎 3cm up 띄워주시고, 자, 여기서 힘은 복부로 주실 거고 허리 살짝만 들어가게 갈게요. 요렇게. 자, 다시 다운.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들게요. 후 내쉬면서 조금만 들어주세요. 자, 여기서 왼다리를 뒤로 한번 쭉 들어보실 거예요. 무릎만 피시면 돼요. 자, 그대로 다시 바닥으로 가서 발끝 터치. 둘, 후. 오른쪽 앞에 허벅지로 버텨주실 거예요. 다시 왔다가 셋, 마시고 넷, 후. 골반 위치 살짝 더 뒤로 올게요. 요렇게 다시 다운. 후 내쉬면서 뒤쪽으로 쭉 위로 많이 안 올라가셔도 돼요. 5개만 더 갈게요. 하나, 후. 왔다가 후. 3개만 더. 저희 무릎 앞으로 더 접으셔야 돼요. 요렇게. 자, 그대로 뒤로 쭉 뽑아내시고 무릎 완전히 펴시고 다시 왔다가 2개만 더 가실게요. 뒤쪽으로 무릎 완전히 펴내면서 쭉. 오케이. 마지막 한 번만 더. 무게중심은 엉덩이 쪽에 있으셔야 돼요. 뒤로 쭉. 오케이. 내려두시고 무릎 천천히 다운. 오른쪽 앞에 허벅지에 힘 들어오실까요?
네.
요거 하고 손목 한번 푸실게요. 손목 조금 쓰일 수 있으니까. 자, 저희 반대쪽 이번에 다시 무릎 살짝. 자, 요렇게 들 때는 무게중심이 여기 허리 쏙 들어가게 가시고, 자, 그대로 반대쪽 오른다리 뒤쪽으로 한번 내밀어 보실게요. 쭉. 오케이. 다시 바닥 터치. 둘. 무릎만 뒤로 쫙. 위로 많이 안 올리셔도 돼요. 다시 다운. 힙 운동보다는 왼쪽 앞에 허벅지로 버텨내는 운동 하실 거예요. 다시 뒤로. 오케이. 이 자세가 굉장히 좋은 게 왼쪽 발가락이랑 허벅지를 연결시킬 거예요. 자, 그대로 오른쪽 다리 뒤쪽으로 쭉. 좋아요. 다시 다운. 후 내쉬면서 up 갈게요. 엉덩이 위치 뒤로 계속 살짝 보내셔야 되세요. 오케이. 다시 왔다가 5개만 더. 하나. 왼쪽 뒤꿈치 점점 밀려나지 않게 요렇게 가셔야 돼요. 다시 왔다가 훨씬 힘드실 거예요. 둘. 다시 마시고 3번만 더. 휴, 손가락, 손바닥, 바닥 밀어내는 힘도 있으셔야 돼요. 2번 마시고 후. 뒤꿈치 더 앞으로 가실게요. 왼쪽 더 앞으로 요렇게. 자, 마지막 한 번만 더 갈게요. 접었다가 뒤쪽으로 쭉 뽑아내실게요. 오케이. 천천히 돌아와서 무릎 양쪽 다운. 너무 잘하셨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반가움을 기억하겠습니다.
아니,
아, 네.
지금 너무 반쪽이 되셔서 오셔서
제 얼굴이 좀 작아졌더라고요.
얼굴뿐만이 아니고 그냥 전체가 다
네, 그때 좀 심각하긴 했죠.
심각하지는 <laughs> 않으셨어요. 지금 너무 말라지셔서 그렇지.
네, 저도 당황스럽습니다.
저희 잠시만요. 죄송해요. 이거 조금만 옮길게요. 여기서 올라오시고.